네. 자, 매주 월화. 네, 복도 이쪽 두 남자 주인공 좀 바라봐 주세요. 네, 사진 찍고 제가 알바처럼 보이는데 오른쪽 한번 더 봐주시고요. 예, 다시 한번 주세요. 네, 유아인 씨, 재희 씨. 자, 마지막으로 좌측 바라봐 주시겠습니다. 네. 네. 이상엽 씨 고마워요. 네.
아, 진짜 시청률 예상 질문이 가장 난감한 것 같아요. 물론 정말 시청률 <laughs> 욕심이 나죠. 잘 나왔으면 좋겠고, 근데 그 숫자적으로 몇 퍼센트다라가 나왔으면 좋겠다라고는 <laughs> 말씀 못 드리겠고요. <laughs> 공약을 어떤 걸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요. <laughs> 아니, 계속 사실 OST를 저보고 부르라고 <laughs> 말도 안 되는 질문을 하세요. 근데 제가 노래를 진짜 못 부르거든요. 그리고 제가 부르면 다 동요가 되기 때문에 우리 드라마를 위해서도 좋지 않은데, 참, 그렇다고 해서 공약을 OST를 부르겠다는 절대 아니고요. <laughs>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정말 우리 모든 스태프들과 이제 감독님, 배우분들이 고생한 만큼의 성과가 나왔다, 그런 흐뭇한 결과가 나온다면, 어떤 무대가 될지는 모르겠지만, 정말 개인적인 팬미팅 자리가 될 수도 있고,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, 정말 춤과 노래를 갈고 닦아서 <laughs> 있는 게 인기 없는 게 인기 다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성균 캔들 평균 시청률이 10%. 사실 많이 뭐 화제는 됐었던 드라마인데 시청률이 좋지도 못했었고 제 바로 전작품이었던 SBS 패션왕도 <laughs> 뭐 크게 좋은 성적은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고요. 뭐 제가 아직 드라마에서 뚜렷한 성과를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어요. 그래서 매 드라마가 저한테는 도전이고 이번엔 한번 내가 제대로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 과정인 것 같아요. 이번에 또 그 도전의 장옥정 사랑에 살다가 있고요. 제가 했던 드라마들 중에서는 가장 높은 시청률이 나왔고 30%가 넘으면 막춤을 춰서 트위터에 올리겠습니다. 네.